여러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너의 캐릭터를 보여줘 제3화를 진행하려고 하는데 그 주인공은 시청자 Aerts님의 정밥입니다. 이제 정밥이라 하면 일반적인 사냥 캐릭터가 아닌 바바리안 melee PK 캐릭터를 의미하는데 일반적인 사냥 세팅과는 전혀 다른 방식으로 세팅이 구성됩니다. 솔직히 제가 PK 쪽을 아주 자세하게 아는 것은 아니지만 제가 기존에 알던 정보와 시청자분이 주신 정보를 종합하여 최대한 핵심 위주로 여러분에게 설명하겠습니다. 일단 모르시는 분들을 위해서 정밥 PK에 대해 간략하게 설명하자면 바바리안끼리 whirlwind만을 사용하여 승부를 겨루는 melee PK입니다. 질딘 PK와 함께 디아2의 대표적인 melee PK라고 할 수 있으며 지금도 정밥 PK 커뮤니티가 정말 활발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대회의 경우 정규전, 테마전, 랭전, 국제전 등 여러 종류의 대회가 꾸준히 열리고 있고요. 이 정밥 PK에서 특히나 더 중요한 아이템이 무기와 투구라고 할 수 있는데 자주 사용되는 것들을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무기는 고뇌, 죽음, 죽숨, 에버, 풀스 레어, 극증 레어 등이 자주 사용되고 뚜껑은 슬가, 랩당월의 2솥 레어 투구, 랩당월의 1솥 레어 투구, 랩당월의 레어 다뎀 등이 사용됩니다. 각 아이템마다 개성이 뚜렷하고요. 그만큼 자신만의 세팅을 갖춰 여러 강자들과 대결할 수 있는 그런 재미 요소가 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값비싼 장비를 사용한다고 무조건 승리하는 게 아니라 정밥 PK는 컨트롤적인 요소가 존재하기 때문에 그런 부분도 하나의 재미가 될 수 있겠죠. 보통 이런 PK의 경우 진입장벽이 높다고 생각해서 부담을 느끼시는 유저분들도 많으실 텐데 실제로는 가성비 장비로도 충분히 좋은 성적을 내시는 분도 있고 비교적 세팅이 어렵지 않은 루너드 세팅으로도 참여가 충분히 가능하다고 하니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정밥 PK에 관해 미리 알아두면 좋은 정보 몇 가지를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전투지시 1스킬은 28피로 환산하고요. 외침 1스킬은 40 디펜스로 환산합니다. 그리고 전투는 주로 내부 회랑에서 진행이 되고 마나 물약은 사용이 가능합니다. 또 정밥 PK의 경우 주로 악몽 난이도로 방을 생성하는데 왜냐면 상점에서 대량의 마나 물약을 구매할 수 있고 원소 데미지의 영향이 낮아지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콜댐, 즉 냉기 피해는 금지입니다. 왜냐면 레이븐 혹은 참룬이 강제돼서 링이 자유로운 풀스 세팅과 쌍 엔젤링이 필수가 되는 극증 세팅 간의 전투 밸런스가 무너져 버리거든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정밥 세팅 보여드리겠습니다. 무기는 40공속의 풀스옵 그리고 랩당월의 내외가 붙은 에테레어 버서커 X입니다. 앞에서 설명한 풀스 레어 무기에 속한다고 보시면 되겠죠. 랩당월의 옵션 덕에 명중률이 높아서 하이로드와 전투링을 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일단 베이스의 경우 공속과 데미지 모두 밸런스가 좋은 버서커 X이고 40공속 최대치의 풀스옵 그리고 내구도 회복이 있기 때문에 소켓 작업도 가능한 무기입니다. 증뎀의 경우 기본 277증뎀인데 소켓에 40증뎀 15맥뎀 지증맥 주어를 박아 317증뎀이 된거죠. 거기에 숙련 스킬이 붙어있는데 이게 도끼 숙련과 철갑 피부를 올려주기 때문에 충분히 의미가 있는 옵션입니다. 그만큼 증뎀과 어뢰 그리고 방어력이 상승하죠. 지금 옵션 구성이 정밥 PK에 최적화되어 있는 조합인데 이런 건 기본 100만원 이상 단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정밥 PK에 진심이신 거죠.
투구는 이바바 랩당월의 2 전투지시 34P 2솥이 붙은 일명 랩당월의 2솥 뚜껑입니다. 일단 정밥 뚜껑의 경우 이바바 랩당월에는 완전 필수라고 할 수 있죠. 그리고 2호도에 34P가 왔는데 1호도에 28P이므로 환산을 하자면 총 90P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마무시한 수치네요. 그 다음 철갑 피부가 2스킬 붙었는데 요것도 80 디펜스로 환산할 수 있죠. 스탯과 디펜스를 모두 챙길 수 있는 정말 밸런스가 너무나 좋은 뚜껑입니다. 소켓의 경우 15공속 40증댐 지증속 jewel 하나와 30증댐 40월의 9임 9민첩 전투 jewel을 박았습니다. 참고로 전투 jewel은 30증댐 60월에 9임 9민첩, 이게 지존 옵션이거든요. 지금 스탯은 다 으뜸으로 왔고 어뢰도 상당히 높게 붙었습니다. 이거는 서버에서도 손에 꼽는 정밥 뚜껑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심지어 지금 룩도 컨커러 크라운 슬가룩이라고 할 수 있죠. 목걸이는 하이로드입니다. 지금 풀스 레어 무기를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엔젤 세트를 쓸 필요가 없어서 하이로드를 착용할 수 있는 거죠. 1스킬로 전투지시, 외침, 철갑 피부, 숙련, 화린드 스킬 레벨을 높일 수 있고 무엇보다 공속을 확보할 수 있어 세팅에 여유가 생깁니다. 버서커 X 기준 바바 최대 공속은 총 63공속이 필요한데 지금 무기 40, 뚜껑 15, 하이로드 20에서 총 75공속 최대 공속을 맞추셨습니다. 그리고 밀리 캐릭에게 치명적 공격의 중요성이야 뭐 말할 필요도 없겠죠. 물론 바바는 극대화가 있어서 치명적 공격의 효율이 상대적으로 떨어지긴 하지만 그래도 밀리 캐릭을 가장 강하게 만드는 단일 옵션인 건 변함이 없습니다. 방패는 폭풍마귀입니다. 사냥바바는 두 손 모두 무기를 착용하지만 정밥 PK에선 방패를 착용하지 않으면 75% 막기 확률의 부재로 1초 만에 녹아버리기 때문에 방패가 필수입니다. 그 중에서도 쌍패와 피해 감소가 있는 폭풍마귀가 가장 널리 쓰이고요. 소켓의 경우 30증댐 52월에 8임 9민첩 전투주얼을 박았습니다. 이것도 거의 으뜸에 근접하고 있네요. 전투주얼들 옵션이 정말 장난 아니죠. 갑옷은 인내입니다. 밀리 PK에선 압도적인 입지를 가지고 있는 아이템이죠. 기본 디펜스도 높은 편이고 냉기 갑옷이 발동되면 방어력이 더 상승할 수 있고 레벨에 비례해서 생명력도 올려주고 증댐으로 인해 기본 데미지마저 상승합니다. 정밥, 질딘, 잼마, 룩두루 등 웬만한 밀리 PK는 다 인내 갑옷이 기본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료의 경우 방어력이 가장 높은 15방상 15내구 세이크리드 아머를 사용했습니다. 참고로 제가 직작해드린 겁니다. <laughs> 벨트는 베루둔고입니다. 이것도 밀리 PK 기본 벨트죠. 기본 디펜스도 높으면서 활력도 최대 40이나 올려주고 무엇보다 피해 감소 15%를 챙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폭풍마귀와 함께 사용하면 피해 감소가 총 50%가 되는데 이는 캐릭터가 확보할 수 있는 피해 감소 최대 수치입니다. 이 이상은 못 올려요. 거기에 생명력 회복도 장기전에선 유의미한 옵션이라 할 수 있습니다. 베르둔고 자체는 흔하지만 이렇게 방상, 활력, 피해 감소, 생명력 회복이 모두 으뜸으로 붙은 건 밀리 PK에서 활용되기 때문에 가격이 엄청 비싸집니다. 지구력까지 오르뜸인 건 매물 자체가 거의 없고요. 반지 한쪽은 98월에 22임, 15민첩, 52P, 약 74stat 정도가 되는 전투링입니다. 플스 레어 무기 덕에 엔젤링을 사용하지 않아도 되어 이런 전투링을 사용할 수 있는 거죠. 반지 다른 한쪽의 경우에도 116월에 22임, 13인첩, 50P, 약 76stat 정도가 되는 전투링입니다. 이것도 장난 아닙니다 진짜.
장갑은 뱀파장입니다. 정밥 PK의 장갑은 뱀파장과 오거장이 주로 쓰이는데 뱀파장에는 약간의 피흡과 함께 상악이 있어서 장기전에 좀 더 유리한 측면이 있고요. 반대로 오거장은 스탯이 높아 인파이팅을 할 때 유리하다 보면 되겠습니다. 승률은 뱀파장이 좀 더 높다고 듣긴 했네요. 부츠는 고어입니다. 강타, 치타, 상악, 물리캐 3대 요소를 모두 챙길 수 있는 완소 부츠죠. 지금 업그레이드해서 213방 깔끔하게 으뜸이뜸 매물이네요. 밀리 PK에서도 뭐 고어는 거의 고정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swap 무기는 삼함성 이손 무기인데 여기에 팔룬 2개를 박아 사용합니다. 팔룬을 박는 이유는 swap 시에 폭풍마귀의 힘이 빠져서 투구 착용이 되지 않은 걸 방지하기 위함입니다. 투구 착용이 안되면 스킬 레벨 손해를 보게 되니까요. 그리고 이런 함성 무기는 삼함성의 색깔 발현까지 되는 옵션이 오고 이소켓까지 뚫릴 시 더더욱 가격이 상승합니다. 부적의 경우 스탯이 으뜸인 바바횃불과 애니참은 필수고요. 3맥 20월에 20p small 지존참과 6맥 48월에 35p large 지존참을 같이 넣었습니다. 추가로 그랜드 맥월의 피참을 쓰는 경우도 있고 방어 피참, 숙련 피참, 어뢰 피참 등을 사용합니다. 부적 세팅은 보통 자신의 세팅에 따라 결정한다 보면 되겠습니다. 스탯의 경우 힘은 세크가 민내의 착용치까지 찍으셨고 민첩은 막기 확률이 75%가 될 때까지 찍으신 후 남는 포인트는 모두 활력에 주셨습니다. 이게 기본 방법이라 보면 되고요. 이제 투척 창을 들고 화린드를 도는 경우도 있는데 그 경우엔 민첩을 찍으면 증댐까지 상승하기 때문에 민첩을 더 찍는 경우도 있습니다. 스킬의 경우 전투기술에선 주력기술인 화린드 마스터, 숙련에선 무기에 맞는 숙련 마스터, 방어 상승을 위한 철갑 피부 마스터, 그리고 함성에선 전투명령을 하나 찍고 피뻥을 위한 전투지시와 방어력 상승을 위한 외침을 마스터하셨습니다. 그리고 속도 증가를 찍으면 화린드 이동 스피드가 빨라지는데 이게 장단점이 있거든요. 이거는 취향 따라 선택한다 보면 되겠습니다. 또 창고에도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쓸 수 있는 아이템들을 저장해 두셨는데 핵심 아이템 몇 가지를 쭉 봐보겠습니다. 일단 이바바 랩당어레 181방상 내구도 회복이 붙은 일명 랩당어레 일소 뚜껑입니다. 이소켓 대신 방상이 붙어 디펜스가 엄청 올라가는데 지금 677방이 나오고 있죠. 전투 지시는 붙지 않았지만 디펜스가 엄청 높기 때문에 굉장히 비싼 매물이라 보면 되겠습니다. 가디언 크라운, 슬가룩인 것도 정말 좋죠. 그 다음은 이바바 랩당어레 1호더 3P 185방상 내구도 회복이 붙은 랩당어레 1소 뚜껑입니다. 이거는 1호도와 3P가 붙어서 총 31P가 올라갑니다. 666방에 31P면 장난 아니죠. 룩은 귀여운 토끼룩입니다. 슬가룩이 제일 인기는 많지만 토끼 럭비 모양도 당연히 수요가 있습니다. 또 폭풍마귀의 지증속을 박은 것도 하나 저장해 두셨어요. 무기에 붙은 공속이 부족할 때 사용하기 위함이시죠. 추가 부적으론 으뜸 방어 피참과 으뜸 라지 지존참, 스몰 지존참 여러개를 쟁여두셨습니다. 그때그때 상황에 맞게 활용하시기 위함이죠. 추가 무기로는 30공속 262증댐 137월에 풀수업 내구도 회복이 붙은 버서커 X도 있습니다. 소켓에는 지증맥 주얼을 박아주셨고요. 지금 메인으로 쓰고 있는 게 워낙 좋아서 그렇지 이것도 충분히 활용 가능한 좋은 매물입니다.
그 다음 무기는 40공속 293증댐 162열에 풀스업에 2맥댐이 붙은 발록스피어 투창무기입니다. 투창무기도 창숙련을 찍으면 화린드에 다 적용이 되기 때문에 정밥 PK에 활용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했던 것처럼 민첩을 찍어도 증댐이 상승한다는 특성이 있고요. 여담으로 이거 수량 회복이 없는데 이럴 때도 바바리안의 투척 숙련에 있는 수량 회복 옵션을 통해 수리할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무기는 40공속 429증댐 내구도 회복이 붙은 극증 레어 무기입니다. 극증 레어 무기의 경우 공속도 준수하면서 한손 맥댐이 강력한 발록블레이드가 선호되는 것으로 알고 있어요. 지금 맥댐이 592나 나오고 있죠. 소켓에는 로룬을 박아 추가 치타를 챙기셨습니다. 그 다음 무기는 40공속 420증댐 내구도 회복이 붙은 극증 레어 무기인데 서버 2위 퀵로 극증 버서커 X로 알려져 있는 아이템입니다. 극증 레어 무기 대회 우승 경력도 있고요. 소켓에 15공속 40증댐 지증속을 박아 추가 공속과 증댐을 높이셨는데 이러면 폭풍마귀의 전투주얼을 박을 수 있어 스탯 이득, 즉 피를 높게 확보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그 옆에 무기는 이바바 30공속 292증댐 풀스옵이 붙은 조드작 레어 무기입니다. 이 소켓 대신 이바바가 온 덕분에 스탯 이득을 볼 수 있고 증댐도 굉장히 높게 붙었죠. 내구도 회복이 없어 조드작이 필수인데 추가 주얼작을 할 수 없는 조드 무기에게 이 스킬은 엄청난 메리트이며 이런 조드작 무기는 따로 테마전이 열리고 있기 때문에 그곳에서 수요가 높습니다. 그 다음 스탯 으뜸에 방어만 2개가 빠진 오고장 보유하고 계시고요. 고뇌와 극증 레어 무기를 쓸 때 활용할 엔젤 세트와 하이엔드급 민댐 전투링 2점을 가지고 계십니다. 스탯 환산을 하면 둘 다 78stat을 그냥 넘겨버립니다. 또 추가 창고에도 여러가지 아이템을 저장해 두셨는데 그것들은 제가 고정 댓글 혹은 우측 상단의 링크에 있는 영상에 담아뒀으니 궁금하신 분들은 확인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정밥 PK 전투 장면 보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시청자 Aerts님의 정밥 세팅 모두 확인해 봤는데요. PK 아이템은 정말 알면 알수록 그 내용의 깊이가 엄청난 것 같습니다. 저도 소개하면서 오히려 이것저것 많이 배우게 된 그런 계기였네요. 개인적으로 디아2 하이엔드 아이템의 정수는 역시 PK 아이템 아닌가 싶습니다. 그리고 정밥방에선 언제나 신규 유저분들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다들 친절하신 분들이니 부담 갖지 마시고 관심 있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를 통해 편하게 오픈 카톡 참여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아무튼 저는 또 다른 세팅 소개와 함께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세팅을 지원해주신 Aerts님 너무나도 감사드리고요. 또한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정말 감사합니다.